안녕하세요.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 국산 아반떼 차량에 시공한 건데요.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가 내장되어 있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녹화된 영상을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REC라고 빨간색으로 깜빡거리고 있는데 계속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녹화된 파일 불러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비디오 리스트 들어가면 이게 파일 녹화된 게 있죠. 여기서 녹화된 영상을 보고자 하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녹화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달리고 있고요. 이거를 평균적으로 이렇게 1, 2, 3, 4 해가서 4채널로 이렇게 원래 보여주는데요. 이 영상을 단면으로 전방, 후방, 좌측, 우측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영상을 이렇게 평균적으로 녹화를 해요. 근데 우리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는 3D 드론이 녹화하는 것처럼 세계 최초로 적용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단면으로만 보는 게 아니고요. 뒷면, 측면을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주변을 돌려가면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좁은 길 들어갔을 때 보면은 뭐 보험 사기꾼들이 손목치기, 뭐 타이어 밑에 발 넣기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것도 영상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보이지 않는 부분, 이제 드론이 녹화하는 것처럼 3D로 녹화한다는 거, 이 점 참고해 주시면서 카존 어라운드뷰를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카존어라운드뷰 같은 경우는 블랙박스 기능의 메모리가 기본 256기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보통 뭐 출퇴근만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3D로 녹화된 영상을 보셨고요. 자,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일반적으로 순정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순정에서 자, 후진을 넣을 경우에는, 자, 후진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열리게 되죠. 여기서 파스는 기본적으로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물론 드라이브 넣으면 드라이브 또한 이렇게 다 움직입니다. 그리고 파킹 드라이브 넣으면은 순정으로 돌아가죠. 자, 이 화면에서 비디오 버튼 누르면 순정 화면으로 전환되어 계속 어라운드뷰 화면을 보시면서 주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요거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기아를 넣으면은 바퀴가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자, 3D로 돌려볼게요. 자, 바퀴는 캔 연동으로 바퀴는 돌아갑니다. 다양한 기능을 탑재하고 있고요. 고화질, 이보다 좋은 어라운드 뷰가 있으면 가지고 오십시오. 제품에 대한 부분 환불 요청하시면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의 자신감으로 출시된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국산이고요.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 주식회사 네비킹 기술교육 구리게레지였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 탑재한 어라운드뷰 녹화된 영상 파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3D 블랙박스 세계 최초입니다. 이런 단면 4채널이 아니고요. 1채널, 2채널, 3채널, 4채널 이거를 전체 3D로 보여주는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입니다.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 패키지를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라운드뷰, 카존어라운드뷰. 시동 걸면 이렇게 부팅이 됩니다. 차량 주변 이렇게 다 보여주고요. 자, 여기서 후진을 넣으면은 자, 후방 카메라가 보여집니다. 이쪽에 top view 차량 주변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진행 방향 2D로 영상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드라이브를 넣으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를 보여줍니다. 전방 카메라 top view 이렇게 보여주고요. 이렇게 해서 주행을 하시면 돼요. 주행을 하시는 중에 있어서 3D로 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여기 아이콘 터치하시면 3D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차량 주변을 이렇게 돌리면 차량 주변을 보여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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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누르시면은 전체 화면으로 차량 주변을 확인할 수 있어요. 옆에도 흰 차가 하나 있고 옆에도 아반떼 흰 차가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좌측 우측으로 다 보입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 녹화 영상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드론이 녹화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차는 그대로 서 있잖아요. 그리고 녹화된 영상을 모니터상에서 플레이하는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4채널로 녹화 영상 블랙박스고요. 전방, 후방, 좌측, 우측입니다. 그리고 단면으로 전방 따로, 후방 따로, 좌측 따로, 우측 따로 4채널로 한 번에 동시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3D로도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 블랙박스라는 거 3D. 자, 차량 진입 시 볼게요. 일반 도로 합류도로입니다. 자, 차량이 이렇게 달려오는 게 보이잖아요. 달려왔을 때 상대방이 나를 쳤는지 아니면 내가 가서 박았는지 이런 부분조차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완벽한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 기대해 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역별로 카존어라운드뷰 대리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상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존이었습니다.